자, 이번에는 FilterChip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FilterChip, 이것도 chip 만드는 거는 동일한데 제가 이 FilterChip은 multiple selection이 된다고 했죠. 이거는 이제 아까 제가 처음에 chip 위젯 말씀드릴 때 negative selection이라고 했는데 이건 뭐 어떤 positive selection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positive하게 내가 이제 어떤 의도를 가지고 여러 개를 선택을 할 수 있는 거가 되겠죠. 자, 이 위젯의 요 모양은 Wrap 위젯 기본적으로 갖고 제가 여기 raise 버튼을 하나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게 submit 됐을 때 multiple selection 한 게 표시가 될 수 있도록 raised 버튼 만들었고요. 이 raised 버튼 onPressed 됐을 때는 뭐 submit 요 함수 미리 만들어 놓은 거 여기에 내용을 채울 겁니다. 요것도 dialog box 띄우는 형태가 될 거니까 핵심적인 기능 설명드리고 저거는 나중 제가 만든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build FilterChip 했어요. build FilterChip은 filter chip인데 여기 노란 라인이 그어졌죠. 노란 라인이 그어졌다는 거는 지금 뭔가 required 된 거를 지금 주지 않았다는 소리예요. 자, 그러면 FilterChip 제가 한번 눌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ilterChip 눌렀는데 <coughs> 표시는 됐어요. 근데 FilterChip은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을 때 multiple selection이 가능한 거라고 했죠. 그러니까 이제 제시된 것 중에서 몇 개를 선택을 하는 건데 그렇다면 이게 selected 라는 그 property가 이게 그 어떤 그 여기에 제시된 아이템들 말고 이 선택된 아이템들을 담아두는 어떤 그릇이 필요하겠죠. 그 담아두는 그릇에 포함이 되어 있느냐 안 되어 있느냐 이거를 가지고 갈 건데 제가 여기서 selected는 뭘로 이제 판단을 할 거냐면 이 레벨 가지고 이제 판단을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list string 하고 여기다가 제가 filters라고 하고 처음에 empty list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selected는 이 filters에 아이템이 들어있는지 안 들어있는지를 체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selected는 제가 어떻게 주냐면 filters contain label. 그러니까 이 filters 안에 이 레이블이 포함이 되어 있으면 selected 된 걸로 그렇게 판단을 하고요. 자, 그러면 이 selected 대해서 unselected 함수를 줘야 됩니다. Bool selected. 자, 이게 선택이 되어 있으면 이 아이템이 selected가 true고 아니면 false죠. 자, selected 된데 set state 하고 여기에서 만일에 선택이 돼 있으면 선택이 돼 있는데 다시 선택을 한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만일에 선택이 됐으면 제가 필터에 이 아이템을 넣겠습니다. 레이블을 넣도록 하고요. 자, 아니면 이 필터에서 그 아이템을 뺄 거예요. remove where value return value 하고 레이블이 같으면 이 아이템을 빼는 형태로 할 겁니다. 자, 한번 보시죠. 자, 이게 지금 아이템들이 selected하고 unselected가 주어지니까 이렇게 이제 표시가 됐죠. 현재는 이 버튼에 아무것도 주질 않았기 때문에 별도로 뭐 보여주거나 하는 건 없을 텐데, 제가 이 상태에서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하니까 요게 디폴트로 이게 색깔이 이렇게 변하면서 check mark가 표시가 됐죠. 요거에 대한 거를 바꾸고 싶으시면 그거에 대한 select 된 컬러라든가 요 check mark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별도의 값을 주셔야 돼요. 자, 그러니까 요거는 multi selection인데 요게 됐죠? 자, 제가 이걸 다시 toggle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unselected가 됐죠. unselected. 자, 요것도 unselected 됐고, 자, 그러면 여기서 제가 이제 남은 거는 select 요 상태에서 submit 했을 때 그 submit가 submit, 그러니까 필터된 값을 보여주는 것 하고, 그리고 이 버튼이 만일에 아무것도 select 돼 있지 않으면 disable 시키는 거, 이 두 개를 이제 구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요거 뭐 간단하기 때문에 만들어 놓은 거 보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튼은 지금 현재 어떻게 했냐면은 우리가 여기 선택된 걸 담아두는 filters list가 있잖아요. filters의 길이가 0이면 disable 시키고 아니면 submit 시키게 했습니다. 이게 현재 아무것도 선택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disable이 되어 있죠. 제가 뭘 하나 선택을 한 순간 자, 이게 이제 enable 됩니다. 자, 그리고 submit는 그냥 선택된 걸 보여주는 dialog예요. Dialog인데 제가 여기 몇 개를 선택을 하고 예, submit를 해보겠습니다. Submit를 하면 Health, Wealth, Development 이렇게 표시가 됐죠. 그런데 여기에 제가 main axis size min을 줬어요. 이 dialog 안에 여기 칼럼을 줘서 이렇게 표시를 했는데 min을 줬는데 min을 주지 않으면 이게 그냥 최대 길이로 쫙 자기가 퍼져 버립니다. 자, 이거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Health, Wealth, Development처럼 됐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min 이렇게 주셔야 합니다. 자, 다시 하면 자, 딱 그 사이즈만큼만 됐고 이 children은 여기 필터 안에 있는 내용을 표시를 해 줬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InputChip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InputChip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InputChip 만드는 것도 거의 지금 비슷해요. 해서 제가 이렇게 칼럼에 제가 칼럼을 준 이유는 좀 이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칼럼 안에 패딩 좀 주고 Wrap widget 안에 칩이 표시되도록 했어요. Build InputChip, build InputChip 해서 InputChip 주는데 여기서 텍스트, label, avatar, background color, padding까지 현재 줬습니다. InputChip 이렇게 하면 이렇게 표시가 되죠. 이렇게 표시되는 거 우리가 뭔가 필수적으로 줘야 할 뭔가를 안 줬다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여기서 InputChip을 가지고 뭘 할 거냐면 여기 아이템들이 있잖아요. 이 아이템들 중에서 선택을 하면 그 아이템이 요 아래 뭐 제가 divider를 하나 두고 요 아래 이렇게 표시가 되도록 할 겁니다. 그러면 요게 표시가 된 거가 마음에 안 들 수 있잖아요. 마음에 안 들면 그걸 다시 물리도록 여기에 이제 X 여기 삭제 버튼을 줘가지고 그걸 누르면 이게 다시 unselect가 되는 형태로 그렇게 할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mail to라든가 이런 데에다가 input을 넣고 칩 모양이 되고 거기에 이제 그 mail to에 수신자를 취소를 하려면 X 버튼을 누르면 수신자 목록에서 없어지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InputChip에 이렇게 나타나는 거니까 지금 현재 여기서 필수적으로 줘야 될 것 중에 Selected <laughs> property가 있습니다. Selected property가 있는데 이 selected를 어떻게 판단할 것이냐 하면 이게 select 된 것들을 담아두는 리스트를 하나 만들어서 그 리스트 안에 그 아이템이 있는지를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list string inputs, 자, 이렇게 하고요. 지금 요게 됐으니까 요 input 아래 안에 그 아이템이 들어있는지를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아까와 마찬가지로 레이블로 체크를 하고요. 다음에 여기에 on selected 됐을 때 처리를 할 겁니다. Selected, 현 아이템이 selected 됐으면 이게 true가 넘어온다고 했죠. Set state 하고 만일에 selected 됐으면 input에 add label 하고요. 만일에 아니라면 여기서 이제 빼겠습니다. Remove where value return value가 레이블이랑 같으면 이제 빼는 형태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럼 현재까지 된 걸 한번 볼까요? 자, 그렇게 되면 현재까지 된 걸로 이렇게 색깔이 표시가 됐죠. 근데 여기에 input chip의 경우에도 이렇게 select를 하면 이렇게 이제 마크가 표시돼요. FilterChip이랑 좀 비슷하죠. 자, 그러면 여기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 select 된 게 요 아래에 표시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려면 첫 번째 여기서 뭘 해야 되냐면 여기에 패딩 아래 만일에 input length가 0보다 큰지를 체크를 해서 0보다 크면 요 아래 divider와 요 다시 Wrap 위젯을 이용해 가지고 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단 이번에는 input chip이 아니라 그냥 chip으로 해서 delete 아이콘이 표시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column column 하고요. 여기에 children 첫 번째로 divider 주도록 하겠습니다. Divider, 그 다음에 패딩 위에와 같이 이제 패딩 줄게요. 패딩 자, padding value 줬고요. 여기에 그리고 child로 Wrap 위젯을 줄 거예요. Wrap 위젯으로 주는데 여기에 spacing 똑같이 주고요. 그 다음에 요 아래 children 요것도 거의 이제 돼도 똑같아요. 거의 똑같은데, 자, 여기서 이렇게 카피해 와서 자, 이렇게 됐는데 여기서 뭘 바꿀 거냐면 children에 여기서 input을 가지고 이건 할 거예요. concerns가 아니라 inputs 이렇게 되고요. 여기에 제가 넘기는 게 요게 build InputChip이라고 했는데 input chip이 아니라 우리가 새로운 거를 하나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그 이름을 selected input chip이라고 붙이고 여기에 넘기는 거를 이렇게 하겠습니다. 칼라 값은 빼고요. 레이블은 entry value 해서 각각 selected input chip을 만들 때 인덱스하고 그 레이블 값만 넘겨주는 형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칼라 값은 여기서 뭐 별 필요가 없으니까요. 자, 그래서 여기서 function을 제가 이제 만들 거예요. 자, widget build selected input chip 하고 여기에 index string label 하고요. 여기서 return chip 이제 처음에 이제 만들었었죠. 자, 요게 레이블은 뭐 똑같아요. 이거랑 텍스트 위젯 똑같고요. 그 다음에 아바타 이것도 같아요. 자, 아바타 같고 background color는 제가 여기서 background color는 colors gray 이렇게 주고요. On deleted 주면 그 delete 동그란 형태의 delete 버튼이 생기는 바로 자동적으로 생긴다는 걸 말씀드렸었죠. 이 상태에서 set state 하고 만약 이것은 inputs remove where 하고요. value value가 레이블과 같으면 remove 하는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estart 하고요. 여기 뭐가 지금 에러가 있네요. Chip에 padding, children widget의 padding인데, 자, 이게 지금 요게 빠졌군요. 패딩. 자, hot restart 해보겠습니다. 자, InputChip. 자, 여기서 제가 헬스 선택해 볼게요. 헬스. 자, 그럼 밑에 헬스 됐고, 그 다음에 wealth 됐고, happiness. 자, 뭐 원하시면 이 칼라를 다시 이제 넣어 가지고 하는 방법도 있는데, 뭐 현재는 뭐 일단 기능 위주로 보는 거라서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delete를 해볼게요. Unselect를. Unselect 하면 이게 다시 헬스에 표시가 되죠. 자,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자, 표시가 됐습니다. 자, 그러니까 요거는 이렇게 mail to라든가 아니면 뭐 다른 아이템처럼 input으로 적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기능을 하는 chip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플러터의 chip 위젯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